야, 너 왜 아직 커피가 그 정도나 남았어?
이거? 1000cc 커피잖아.
1000cc 커피? 그게 뭐야?
1000cc 커피는
다른 곳보다 더 싸고 더 크고 더 맛있는 가성비 끝판왕 커피라고.
오, 처음 알았어.
그런 데가 있다고?
자, 더 들어봐.
부담 없는 가격으로 충분히 만족스러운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진짜 진짜 가성비 커피야. 양도 많고 맛도 있고 가격까지 착한데 세계 최초 3샷 커피를 맛볼 수 있다고.
더 이상 고민할 필요 없지 않아?
어, 근데 우리 다 먹었는데.
내가 쏜다. 같이 1000cc로 가자.
크고 싸고 맛있는 1000cc 커피.